일반적인 학원 강사의 풀이랑 다른데요. 불안하실 필요가 없는 게 대상적격 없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대상적격 없으므로 부적법하다가 아니라 대상적격은 있지만 소외 이익이 없어서 부적법하다라고 얘기를 한 거기 때문에 더 풍부하게 다룰 수가 있습니다. 불리하지 않아요. 소외 이익, 특정 소송물에 대해서 본안 판단 청구를 정당화하는 현실적 필요성을 의미한다고 하는데 개념 정의죠. 소외이익은 원칙적으로 당연히 인정되고 있어야 적법한 게 아니라 원래 당연히 적법한데 특정한 사안에서만 의심을 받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경우에는 원상회복이 불가능하잖아요. 나한테 뺏어가는 돈을 깎아주겠다는 처분을 취소하면 내가 원하는 원상회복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더 불리한 처분이 발생을 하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소외이익이 없다. 너는 왜 10억 원 뺏어가겠다는 처분을 대상으로 다투지 않고 뺏어가는 돈을 깎아주겠다는 처분을 대상으로 다투는 바람에 소외이익이 없는 제소를 하게 되었니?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각하할 수 있죠. 검토 및 사안의 경우에요. 사안에서 갑한테 발령된 감액경정처분의 경우에는 소외이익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유리한 변경이기 때문이죠. 원상회복이 불가능해요. 유리하게 취급해주겠다는 처분을 취소해봐야 나한테 원상회복되는 게 없어요. 권리구제에 도움이 안 되죠. 그래서 판례도 징수처분을 불량적으로 감축하는 감액처분은 유리한 결과를 가져온다. 그러니까 취소를 구할 소외이익이 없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소외이익을 인정을 하는 뭐 이런 구성이 불가능한 건 아닌데요. 아무래도 무리스러우니까 이 괄호 안에다 넣어드렸거든요. 관심 있는 분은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소기간이 정말 까다로워요. 제소기간은 개념 정의를 적어드렸습니다. 행정소송 제기가 허용되는 법정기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그 90일 1년 이내에 제기를 하면 되죠. 하지만 특이사항이 있으니 행정심판 재결을 거쳐서 정보를 송달받은 경우라면 그게 기산점이 된다고요. 행정심판을 제기한 사람은 권리 위에 잠자는 자가 아니잖아요. 자기의 권리구제를 위해서 최선을 다한 사람이기 때문에 더 오랫동안 행정소송 제기 가능성을 열어주는 겁니다. 아까 민원제기를 해서 깎아줬다 그랬었는데 민원제기는 행정심판이 아니다라는 것을 간략하게 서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서브에 나와 있는 행정심판과 이의신청의 구별 기준, 그걸 판단 기준으로 삼아서 평가하시면 돼요. 절차적 기본권이 보장됐다, 대심적 심리구조가 유지되었다, 결정기관의 독립성이 보장되었다, 이런 게 있으면 행정심판입니다. 그런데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민원제기는 행정심판이 아닙니다. 제소기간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뜻이죠.
그렇다면 갑이라는 사람이 소의 대상으로 삼았던 건 감액경정 처분이잖아요. 제소기간의 기산점이 언젠지를 판단해 보겠습니다. 그래야 제소기간이 도과되는지 알 수가 있겠죠. 결론적으로는 알 수 없어요. 이 문제의 곤란한 점이 이겁니다. 날짜를 안 줬어요. 5월경이라고 하는 바람에 11월경에 행정심판 제기했다고 하는데 5월경에 행정소송을 제기했다고 했기 때문에 이게 90일 이내에 해당이 되는지 180일 이내에 해당이 되는지 이걸 판단할 수가 없어요. 정확한 날짜가 안 주어진 상태에서 제소기간 도과 여부를 어떻게 판단합니까? 이런 점에서는 엄밀하게 말하면 출제 오류입니다. 하지만 제가 1기 때도 말씀드렸죠. 오류인 출제 왕왕 됩니다. 그냥 선회해서 풀어야 돼요. 판례는 감액 경정처분의 경우 소외 대상은 감액되고 남은 당초 처분이며 제소기간은 역시 당초 처분을 기준으로 기산한다 라는 취지로 판시한 바 있다고 하는데 이 말은 선회해야 된다고 그랬죠. 당초 처분을 기준으로 제소해야 실효적인 권리구제를 받을 수 있고 따라서 실효적인 권리구제를 위한 제소였다면 당초 처분을 기준으로 해서 제소기간 내에 있는 제소여야 했을 것입니다. 그런 취지로 선회를 해야 돼요. 하지만 사안에서는 당사자가 후행처분, 감액경정처분을 대상으로 제소했다는 점이 너무나 명백하게 드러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후행처분을 기점으로 기산점을 판단할 수밖에 없습니다. 당사자가 미련한 짓을 한 거죠. 하지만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감액처분의 취소를 구하는 행정소송을 적법한가 라는 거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감액처분 대상으로 제소기간을 따질 수밖에 없습니다. 한 가지 남은 가능성은 감액처분을 대상으로 행정심판을 제기했잖아요. 그러니까 행정심판 정본송달일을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되는지를 살펴보면 혹시나 이 사람한테 유리한 결과가 생길지 안 생길지 모르죠. 그 점은 남아있습니다. 사안의 취소소송에서 제소기간 기산점은 후행처분 발령일로 보아야 한다. 이 문제를 그렇게 냈기 때문입니다. 처분권주의 원칙 다시 한번 언급해드렸습니다. 소의 대상은 감액처분이에요. 이건 바꿀 수 없어요. 당사자가 결정하면 끝입니다. 그 대상 적격 인정됩니다. 왜냐하면 수익적 처분도 처분이니까. 그러면 제소기간 기산점도 감액처분을 대상으로 해야 됩니다. 딱 한 가지 남은 것은 오고지의 법률 효과죠. 감액경정 처분을 기준으로 해서 만약에 제소기간이 남아있다면 오고지의 법률 효과가 발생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미 불가쟁력이 발생해버린 60일, 180일이 지나가 버리고 나서는 오고지 해봤자 소용이 없어요. 이거는 죽어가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제도일 뿐 죽은 처분을 살릴 수는 없습니다. 죽어가는 것을, 아직 죽지 않은 것만 연장시킬 수 있어요. 판례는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판례 자체로서는 옳은 이야기예요. 사안에서 오고지 법률 효과를 이유로 당초 처분의 취소소송, 제소기간 준수를 인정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당초 처분이 이미 불가쟁력이 발생을 했잖아요. 불가쟁력이 발생해서 제소기간에 도과해버린, 이미 죽어버린 처분을 오고지 해봐야 다시 살려낼 수 없습니다. 제소기간을 살려낼 수 없어요. 그 후에 행정청이 잘못 알렸다고 하더라도 취소소송 제기 기산 제소기간을 살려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안내를 했다고 해도 그것 때문에 당사자가 제소기간과 관련된 유리한 법률 효과를 주장할 수는 없어요. 이 점에선 판례가 타당한데 그거는 당초 처분 기준일 때 이야기죠. 여기서 당사자가 소의 대상으로 삼은 거는 후행 처분입니다. 감액 처분이요. 감액경정 처분을 대상으로 오고지 법률 효과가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이 판례로는 알 수 없죠. 감액 처분에 대한 오고지의 효과는 그러니까 이 사안과 관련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고지의 법률 효과가 발생을 하는지 혹은 오고지와 상관없이 재결 처분서 송달일, 재결서 송달일로부터 제소기간 내에 있는지 이걸 판단하고 싶은데 판단할 수가 없다는 것이 참 곤란한 점이에요. 이 그림 보실까요? 당초 처분과 변경 처분과 재결일이 있습니다. 각각 3월경, 11월경, 5월경이에요. 근데 변경 처분을 대상으로 제소했다고 했잖아요. 행정심판 제기일이 변경 처분 기산점으로부터 90일, 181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약 3개월, 6개월이 되겠죠. 그런데 전부 다 11월경, 5월경이라고 적어놨기 때문에 11월 30일 날 감액처분이 있었고 재결 취소소송이 5월 1일 날 있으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면 제소기간 안으로 들어옵니다. 그 여부를 판단할 수 없도록 해놨어요. 이런 문제를 내면 출제 오류죠. 하지만 우리는 거기 <laughs> 종종 오류인 출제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적응해서 문제 푸셔야 돼요. 설문상 갑의 행정심판 청구는 11월경 이후이고 5월경 이전인데 정확한 청구일자가 불분명하다. 그래서 청구 요건을 충족, 다시요. 청구 기간 요건을 충족했는지는 불분명하다라고 적어줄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결론에 있어서는 문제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소의 이익이 없기 때문이죠. 소의 이익이 없다고 했기 때문에 대상적격과 청구 기간 이런 거는 뭐 가정을 해서 다 인정된다, 뭐 인정 안 된다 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대상적격은 인정된다고 해야죠. 당사자가 감액 처분을 대상으로 삼았다는 것이 분명하니까. 기타 소송 요건을 간단하게 따져봤고요. 사안의 갑이 제기한 취소소송은 소의 이익이 없어서 부적법하다. 소의 이익이 없어서 부적법하기 때문에 적법 여부를 검토하시오 라는 문제에 대해서 옳은 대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시 답안 교수님의 채점평가도 일치하는 답을 쓸 수 있어요. 다만 대상적격이 없기 때문에 라는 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처분권주의 때문에요. 그리고 제소기간이 도과하였기 때문에 라는 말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행정소송 제기 일자가 드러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이건 정말 치명적인 출제 오류인데 어쨌든 결론은 다르지 않다. 소외이익이 없기 때문에 부적법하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기 때도 이거 풀어드렸었는데요. 여러분들이 공부를 그동안 해오셨으니까 조금 더 명징하게 아, 이게 그런 거였구나 뭔가 깨닫는 느낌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잠깐 쉬었다가 다음번 문제 풀도록 하겠습니다.